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코인뉴스입니다. 엑스알피. 자, 드디어 좋은 흐름이 왔죠. 흐름이 왔고, 자, 그럼 이런 움직임이 보여준다는 얘기는 어, 그러면 이제 관세에 대한 걱정이 없냐? 그런 거 아니죠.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올려준다. 얘기는 이것은 기술적 반등으로 볼 수 있고요. 완벽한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끌어올리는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를 받고 움직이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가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 정보 외에도 하나 또 드리는 게 있죠. 바로 코인 파일을 하나 드립니다. 자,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기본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총 백오십 페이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정보와 함께 같이 보시면 좋아요. 같이 보시면서 또 이게 지금 가장 기본 초보 단계, 그리고 또 준비되어 있는 파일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또 심화 과정으로 여러분들이 어, 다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미리 먼저 이 기본부터 알려드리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파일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정보를 다 받고 가셔야 된다는 거, 이것을 말씀 꼭 드리겠습니다. 중요해요. 그리고 또 혹시 뭐 이제 읽으시다가 또 물어보시는 거 있죠. 모르는 거는 꼭 물어봐 주시면 제가 또 이것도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엑스알피 좀 보겠습니다. 엑스알피 오랜만에 기분 좋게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이 오고 있어요. 매번 찔끔하다가 말고 찔끔하다가 말고 했는데 지금은 어, 완벽한 기술적 반등을 바닥을 다지니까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고가 현재까지는 얼마 찍었습니까? 삼천이백육십구 원을 찍었고 어, 저가는 삼천칠십이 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삼천이백일 원, 이 점 칠삼 퍼센트 끌어올려주고 있는데 좋습니다. 이렇게 흘러가서 이 종가 마무리가 여기, 바람으로는 여기까지 오면 이 마지막 이 저항 라인을, 마지막은 아니지, 아니지만 이 저항 라인까지 올라와 줘서 마무리를 져주면 더욱더 좋고요. 이렇게 해서 끝나도 좋아요. 그러면, 어, 이 바닥을 다지고 끌어올리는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이제는 이 관세의 시작이 되겠죠. 사월 이일, 지금은 새벽 한 시지만 이제 곧 있으면 관세가 시작이 되고 정, 다 한다고 했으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 부분이 어떻게 시장을, 어, 만들어 줄지 좀 더 보면 좋은데, 제가 계속적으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 부분은 일월부터 나왔던 얘기, 일월이 아니라 뭐 십이월부터, 십일월부터 나왔던 얘기죠. 트럼프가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 나왔던 부분이고, 이런 부분은 우리가 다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시장도 알고 있었어요. 트-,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어, 경제가 힘들어지겠다, 막 이런 예측도 많이 나왔었죠. 우리나라 역시도 이런 부분이 이제는 뭐 관세에 대한 부분이 다 선반영이 돼서 내려왔던 부분이었고, 이런 부분을 이제는 우리가, 어, 시장은, 어, 이 부분에서는 다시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올라와 주고, 여기에서 관세라는 것이 이제는 선반영이 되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영향이 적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완벽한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죠. 일월부터 삼월까지 이렇게 내려왔던 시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고, 또 여기에 관세가 그만큼 효과가 그 이 영향이 덜 할 것이라는 예측도 나오고 있는 현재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감안해서 보시면 좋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것도 이렇게 시장이 이렇게 움직여주니까 또 뉴스가 또 이렇게 나와요. 보면 볼게요. 자, 트럼프 관세 앞두고 급등하고 있다. 오늘 암호화폐 시장이 오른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봤어요. 자, 이 암호화폐 시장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이제 해방의 날로 관세 발표를 하루 앞두고 반등세를 보이고 있고, 또 이 단기적 매수 심리가 살아난 분위기가 그대로 지금 우리가 실려 있습니다. 사월 일일 현재, 지금은 이제 열두 시가 넘었고 한 시가 됐으니까 사월 이일인데, 사월 일일 현재 암호화폐 전문 코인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전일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상승, 전체 시가총액 이조 칠천삼백억 달러를 기록했고요. 비트코인은 팔천삼백십, 어, 칠백십오 달러, 이더리움은 천팔백칠십구 달러, 각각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도지, 도지, 카르다노 육 퍼센트, 리플, 솔라나, 바이낸스는 삼 점 오 퍼센트 가량 동반 상승을 한 현재 시장. 지금 우리 리플이 좀 많이 끌어올려주고 있고, 뭐 가장 많이 올라준 것은 뭐 이 도지나 카르다노, 에이다죠. 이렇게 올라와 줬지만, 어, 지금 흐름상으로 봐서는 우리 리플이 더욱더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큰 게, 어, 현재 시점이고, 지금 트럼프 관세 발표 전에 폭풍 전에 고요라고 분석을 했어요. 어느 분석가들은. 또 이 트럼프가 사월 이일 해방의 날로 명명하면서, 어, 대부분 국가의 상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예고를 했고, 큐, 큐씨피 캐피탈은요, 과도한 관세 체계가 경기 침체 우려를 자극할 수도 있지만 정치적 쇼가 완화 가능성을 남겨둘 수 있다라고 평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과도하게 이십오 퍼센트 때린다 막 하고 했는데 막상 뚜껑 열고 나면 이 정치적인 쇼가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겁니다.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이 트럼프는 쇼맨십이 상당히 강하죠. 그런 부분도 우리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막상 실행이 돼도 이제 협의가 계속적으로 물밑에서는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부분이, 어, 지금 시장에 녹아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또 밑에 내용을 보면, 자, 이 기술적 반등 지금 말씀드렸던 이게 나왔네요. 이번 반등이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가 삼십 이하로 진입하면서 과매도 영역에서 도달했고, 이에 따른 기술적 되돌림으로 진단했고, 그러니까 이게 한시적일지 아니면 계속적으로 흘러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 알아요. 기술적 반등으로 완벽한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라, 제가 계속적으로 지금이 바닥이라 지금 잡아놓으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런 이유가 된다는 것이고요. 자, 암호화폐 시가총액 이조 육천억 달러 부근에서 이중 바닥을 형성했고, 또 이조 육천칠백억 달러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는 이조 칠천육백억까지 상승 여지가 열릴 수 있다고 분석이 나왔고요. 또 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최근 이 주간 팔, 팔억 칠천만 달러 규모의 기관 자금이 암호화폐 투자로 상품으로 유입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들어왔어요. 이티에프가 많이 들어왔죠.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비트코인 관련, 관련 상품에는 일억 구천칠백억 달러, 알트코인도 오 주 만에 삼천삼백만 달러 순유입을 보였어요. 그만큼 시장이 조금씩은 살아나고 있는 부분. 여기에서 지금, 음, 아직은 좀 불안 요소가 남아있지만 그래도 시장은 반드시 회복하고 돌아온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공포 탐욕 지수가 이십사로 여전히 극단적 공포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 투자 심리가 약간은 불안하다는 거죠. 탐욕이 가야, 탐욕 쪽으로 돌아가야 시장이 완벽한 불장이 되는 건데, 지금은 아직까지도 공포 지수고 그만큼 불안정한 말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줄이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나와 있어요. 이런 상황이야말로 남들이 두려, 두려워할 때 탐욕을 부릴 기회일 수도 있다라고. 그러니까 지금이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 와 있다라고, 바닥이기 때문에 어떤 코인을 들어가도 지금은 다 돈 따냅니다. 이 매수 타이밍이 와 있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리플 얘기를 잠깐 또 해보, 해봐야죠. 리플. 자, 리플은 리플에 문제가 있어서 내려왔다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문제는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호재가 많죠. 호재가 많이 있는 리플입니다. 특히 가장 큰 호재는 뭡니까? 그동안 사 년이라는 시간을 끌어왔던 바로 소송이었습니다. 소송에 대한 해결, 합의가 이루어졌죠. 합의가 이루어졌는데 왜 안 올랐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게 관세 영향도 있었죠. 트럼프의 관세, 이 시장 경제가 불안하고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관세로 인한 이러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어, 안 올랐다. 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다. 이런 부분도 있고, 또 이 에스이씨가, 에스이씨가 합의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공식적인 성명을 안 냈습니다. 아직 공식, 공식 성명을 안 냈죠. 안 낸 부분에서도 시장은 어, 이것은 확실한 건지 아닌지를 아직 모르는 부분에서 아직까지도 불확실성이 일말에 영 점 영영일이라도 살아있기 때문에 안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고, 자, 그러면 이 관세는 어차피 이제 오늘 몇 시간 뒤면 이제 시행이 되고 이 부분에서 어떻게 시장이 흘러갈지는 지켜보시면 되는데, 에스이씨의 이 공식 성명입니다. 공식 성명. 이 공식 성명이 왜 안 나오느냐? 바로 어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기관 판매에 대한 기관 판매에 대한 이 해제 요청을 했느냐, 했느냐, 안 했느냐, 그리고 법원이 이것을 받아들여줬느냐, 안 들어줬느냐가 이 부분에 달려 있고, 지금 오는 사월 현지 시간으로 삼 일, 우리 시간으로는 사월 사일 새벽이 됩니다. 이때 비공개 회의를 열어요. 에스이씨가 비공개 회의를 여는데 이 부분에서 어, 엑스알피의 공식 설명이 나올지, 응, 해, 합의받다. 그리고 어, 공식적으로 어, 항소는 취하했다라는 공식 성명을 낼지 아니면 어, 좀 더 시간이 지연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알지만, 여기에 특히 지금 지난주 금요일날 SEC 의장이죠. 폴 애킨스, SEC 의장 폴, 지금 트럼프가 지명한 폴 애킨스가 청문회를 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이제 곧 오죠. 오는 게 사월이라고 했습니다. 사월을, 사월에 오는데 이게 폴 애킨스가 이것을 선물로 줄 수도 있어요. 이 엑스알피에 대한 이 부분이, 이 사람이 오는데 뭔가 이벤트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리고 또 지금 저는 다 별걸 생각, 다 생각하는데 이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공식 성명이 나와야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 또 여기, 여기에 폴 애킨스도 오는 현 사월에, 사월 이제 초에 온다고 합니다. 초에 어느 날, 날짜는 확실하게 지금 안 짚어져 있지만 지금 관세 때문에 트럼프가 머리가 아플 거예요. 자, 이런 부분에서 트럼프가 이제, 이제 사인만 해주면 폴 애킨스는 공식적으로 취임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에스이씨의 완벽한 변화의 길을 걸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게 또 이것도 이거예요. 이것도 이건데 S, 이 엑스알피 씨이오의 발언이 하나 있었어요. 어떤 발언이 있었냐면 비축, 이 소송에 대한 얘기를 하고 소송이 끝났다라고 말을 하면서 비축자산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언급을 했죠. 이 비축자산. 근데 뜬금없이 왜 비축자산에 대한 언급을 했을까라고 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아, 제 판단으로는 이 비축자산은 반드시 간다라고 했어요. 씨이오가. 그러면 이 비축자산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것이 있어야 되냐면, 이 엑스알피, 이 미국 정부가, 미국 정부가 뭐 법에 어긋나고 또 뭐 압류 코인들로만, 압류 코인들 이런 등 법에 어긋나고 이런 압류 코인들로 인한 이것으로 다 이것을 비축자산으로 가져간다고 했고요. 그러면 이 비축자산으로 간다, 엑스알피가 비축자산으로 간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는 벌금이 있지, 있지 않습니까? 벌금, 엑스알피에 대한 벌금. 이 벌금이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인데 에스이씨가 이 엑스알피 얘기로는 에스이씨가 합의받다고 하는 것은 오천만 달러를 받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것은 칠천오백만 달러가 되죠. 이것은 돌려준다고 해요. 근데 이미 이것은 에스크로로 들어가 있죠. 에스크로로 들어가 있는데 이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에 대한 이 부분이 전량 다 기부 형식으로 가면서 칠천오백만 달러는 기부 형식으로 가면서 이게 비축자산으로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이게 엑스알피로 환산이 돼서 엑스알피로 들어가는 거죠. 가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들고 있어요. 이 씨이오가 얘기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벌금이 깎아지면서 이런 부분도 있고, 트럼프가 지금 가만히 있는 것도 보고 이런 부분이 또 특히 트럼프가 임명한 crypto czar라고 어, 데이비드 삭스가 있죠. 이 백악관에서 암호화폐와 에이아이를 담당하는 이 사람이 얘기한 것으로 보면 이 사람도 비트코인과 그리고 엑스알피를 언급했어요. 엑스알피, 비트코인과 엑스알피를 가치를 우리 미국 정부가 나서서 상승을 시켜주겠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당연히 비트코인이니까. 그런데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아, 스테이블 코인 때문인가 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스테이블 코인도 당연히 스테이블 코인이지만 트럼프가 밀고 있으니까 이게 비축 자산으로 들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언급을 했고, 이것을 가치를 상승시키겠다. 그러면 가, 당연히 가치를 상승시키겠다는 얘기는 이 미국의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이 비축 자산 가져가잖아요. 이것을. 그러면 가치를 상승시켜야 부채 해결에 어느 정도가 되죠. 그럼 일억 이천만 달러 이 부분을 가치로, 가치를 그만큼의 더욱더 상승을 시킨 다음에, 어, 부채를 해결한다 라는 시나리오가 잡히는 거죠. 지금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이런 모든 것이 지금 퍼즐이 맞춰지고 있고, 아직은 뭐 공식적인 모든 발표가 나지는 않았죠. 지금 모든 것은 다 카더라라는 소식으로 다 전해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아니 땐 굴뚝에 연기는 안 납니다. 이것을 특히 씨이오가 직접 언급한 비, 이 비축 자산에 대한 얘기가, 그러면 어떻게 비축 자산을 가르겠습니까? 이런, 이거밖에 없죠. 이거밖에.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지켜보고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지켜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런 모든 정보를 다 드립니다. 이 지금 엑스알피가 움직임 자체가 이제는 계속 이렇게 가다가 종가 마무리가 좋게 되고, 여기에서부터 이제는 관세가 발표나고 변동성 한번 주죠. 변동성 한번 주고 나서는 어, 주, 이제 본 자리를 찾을 가능성이 상당히 큰 부분. 그리고 전통적으로 사월부터 이 분기, 사월부터 시작하는 이 분기가 우리 시장은 상당히 좋았어요. 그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정보를 다 받고 가시라는 말씀드리고요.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습니다. 링크에 눌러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정보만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해드리는 게 있죠. 바로 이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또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먼저 잡아드립니다. 비중 정말 중요해요. 구간 들어가는 구간도 중요하죠. 비중을 내가 예를 들어서 비중을 많이 실려 있다면 비중도 어느 정도 덜고 가야 되고, 시드머니를 확보해 놓은 한 상태에서 가야 된다. 그리고 어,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도 비중을 덜고 시드머니 확보를 해놔야 되고, 지금 계속적으로 현금 확보가 필요해요. 현금 확보가. 왜냐면 시장이 변동성을 줄 겁니다. 제가 계속 좀 말씀드리지만 관세 이 시-, 시행이 되면 변동성이 한 번은 훅 들어왔다가 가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고 미리 대응하시면 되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시드머니, 현금 확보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비중 나누기가 중요하다는 거. 이거 제가 제일 먼저 잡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오는 거죠. 매수 매도죠. 매수, 아, 여기서 적어드릴게요. 매수 매도죠. 매수 매도인데 어떤 매수를 해야 됩니까? 저점 매수를 해야 돼요. 최대한 밑에서 잡아야죠. 그리고 우리는 고점 매도를 해야 됩니다. 뭐 이거 다들 알고 있죠. 막 알고 있지만 막상 이 부분을 투자 들어가시면 못 잡으세요. 그리고 못 기다리세요. 살짝 눌렸다 끌어올릴 때 어 이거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그게 저점인지 고점인지를 파악하지 않으시고 들-, 막 서두르게 들어가시면 그게 갑자기 변동성이 나오면 뭐 내 매도가 나와요. 매도가 나오면 손실 나오죠. 얼마 안 되더라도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커지는 거죠. 이 부분을 제가 잡아드리는 거예요. 저점 매수를 잡아드릴 거고요. 저점을 잡아드릴 거고 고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이 정도에서는 조정이 오니까 여기서 무조건 파셔라 라고 잡아드리니까 꼭 정보를 받고 가셔라 말씀드립니다. 이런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습니다. 자, 링크는 이렇게 보여요. 링크를 눌러 들어오시면 되고요. 들어오셔서 정보 다 받으시면 됩니다. 이것은 다 무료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일 없습니다. 금전 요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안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무료 정보 다 받고 여러분들은 수익만 크게 챙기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억해 주실 게 있죠. 무료와 팔코인 뉴스. 제가 팔코인 뉴스입니다. 이 팔코인 뉴스를 기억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한시입니다. 이 영상 들으시고 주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팔코인 뉴스였습니다.